안녕하세요. 도봉동에서 한신경제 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공인중개사 조미옥입니다. 오늘은 도봉동에 위치한 동아에코빌 귀한 전세 물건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전세가격 3억 7천만원, 전세자금 대출 80% 가능, 빠른 입주 가능합니다. 도봉동 동아에코빌은 총 526세대로 34평형, 42평형, 49평형으로 되어 있고 단지 전체는 조용하며 일조량이 풍부하여 뽀송뽀송한 아파트입니다. 사통팔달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하며 지하철역 1호선, 도봉역이 도보 5분 이내에 있고 지하철 7호선, 수락산역, 도봉산역을 이용할 수 있으며 도보로 10분 이내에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할 도봉동 동아에코빌 귀한 전세 물건은 34평형으로 방 3개, 화장실 2개, 거실 확장이 되어 있어 더 넓은 공간으로 거실을 이용할 수 있고 방 1개도 확장되어 있어서 넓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. 혹시 확장이 되어 있어서 춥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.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. 더 좋은 샤시로 되어 있어서 오히려 소음 차단, 단열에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총 21층 중 20층이며 일조량 조망 끝내주는 정남향집입니다. 앞뒤로 도봉산 배경 또한 끝내주죠. 야경 또한 아주 좋습니다. 언제든 한번 오셔서 보세요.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도봉동 동아에코빌 귀한 전세 34평형 방 3개, 화장실 2개, 전세가격 3억 7천만원, 전세자금 대출 80% 가능, 빠른 입주 가능. 더 자세한 사항은 한신경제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 02-955-6643. 감사합니다.